안녕하십니까, 이동한 태우입니다. 오늘은 골프 황제는 돌아온다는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골프 황제 호랑이 우즈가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원래 46세인 우즈가 병원에 입원하여 수술을 받고 회복 중에 있다는 소식이 2월 23일 트위터를 통해 전해졌습니다. 우즈는 오른쪽 정강이뼈, 종아리뼈의 분쇄와 개방 골절로 금속정을 삽입하는 수술을 받았습니다. 뼈가 피부를 뚫고 나와서 감염 여부를 길게는 몇 달 주의 있게 지켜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리가 부어올라 압박을 없애기 위해 근육을 둘러싼 막을 수술로 잘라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발과 발목의 관절 가동 범위와 힘이 돌아오기까지는 3개월에서 1년쯤 걸린다고 합니다. 외신들이 그의 건강 상태에 대하여 여러가지 분석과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대중잡지 피플은 우즈는 골프 경력이 이렇게 끝나는 걸 원치 않으며 방법이 있다면 무엇이든지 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우즈는 지난해 12월 말에 5번째 허리 수술을 받았으며 사고로 상태가 악화됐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것입니다. 우즈는 두 달가량 거의 움직이지 못하고 추가적인 문제가 없을 경우에 빠르면 석 달쯤 뒤부터 재활치료를 시작할 것이라고 합니다. 타이거 우즈는 그간 여러 차례 부상과 수술을 받았습니다. 2008년 전방 십자인대 파열로 수술을 받았고 피로 골절로 아킬레스건이 찢어져 치료를 받았습니다. 2010년 목뼈를 잇는 후관절에 염증이 생겨 치료를 받은 바가 있습니다. 2014년 척추신경 감압 수술을 받았습니다. 2015년 디스크 제거 전방 척추 유합 수술을 받았습니다. 2020년 미세 추간판 절제 수술을 받았습니다. 올해 또 교통사고를 내고 병원에 입원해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즈가 교통사고를 낸 차량은 현대차의 제네시스 GV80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대차는 우즈가 LA에 머무는 동안 GV80을 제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즈는 플로리다주 주피터에 살지만 지난주 말 PGA 투어 2011년 제네시스 인비테이셔널에 참석하기 위해서 LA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우즈의 자선재단이 수익사업으로 제네시스 인비테이셔널의 운영을 맡아 우즈가 호스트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고 당시 우즈의 차는 과속으로 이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즈의 차는 중앙 칸막이를 넘어 27.4m 떨어진 6m 경사로로 굴러 떨어졌다고 합니다.
발견 당시 의식이 있었으며 음주운전을 한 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입원한 타이거 우즈는 생명에는 지장이 없고 정신적인 장애는 전혀 없으나 여러 차례 수술을 받았던 발과 다리 부분의 깊은 상처를 치료하는 데 시간이 걸릴 것 같다고 합니다. 더욱 우즈가 골퍼로서 건강을 회복하고 필드에 나와 전과 다름없는 골프 황제의 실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호랑이 우즈가 지금까지 수없이 여러 번 건강 문제 등으로 좌절했다가 불굴의 투지로 다시 일어났던 전례를 보면 이번에도 오뚜기처럼 일어나 팬들을 열광시킬지 모릅니다. 전세계 호랑이 우즈의 팬들은 우즈가 건강한 모습으로 필드에 나와 골프 황제의 스윙을 자랑하고 대회 출연에 우승해 호랑이 표열을 보여주며 우승컵을 들어올리는 것을 보고 싶다고들 하고 있습니다. 더욱 우승한 후에 제일 먼저 꼬마 호랑이 아들을 안아 올리는 멋진 모습을 다시 보여주기를 팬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우즈의 쾌유를 빕니다. 감사합니다.